자, 전국에 계신 고삼 수험생 여러분들 시험 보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삼십 번 문제를 해, 해설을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물론 다른 강사 선생님들의 이런 화려한 풀이, 뭐 간략하게 풀 수 있는 풀이들이 많겠지만은 제가 실전에서 어떻게 풀었는지를 보고 실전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우선 조건을 보겠습니다. 에이이엔은 비엔 더하기 이, 뭐 이렇게 조건이 나와 있죠. 문제가 어려운 이유는 음, 점화식이 나와 있는데 점화식이 A, A는 A끼리, B는 B끼리 나와 있지 않고 연립해서 나와 있죠. 이거를 이제 연립점화식, 연립점화식 형태라고 나, 이제 배우는데 나중에 그거까지 알 필요는 없고, 자, 문제를 한번 볼게요. 에이 사십팔은 구, 그 다음에 시그마 요거에서 시그마 요거를 뺐더니 백오십오다. 그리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비 삼십이다 라는 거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저는 우선은 어, 에이 사십팔, 에이 사십팔이라는 것부터 한번 시작을 해봤어요. 에이 사십팔이 구라는 것부터, 에이 사십팔이 구라는 것부터 한번 볼게요. 에이 사십팔은, 자, 에이 사십팔은 B, 자, 그대로, 그대로 따라가 볼게요. 이십사 더하기 이죠. 비 이십사 더하기 이죠. 그 다음에 얘는, 어, 비 이십사는 이제 세 배 에이 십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니까 얘는 삼 에이 십이였죠. 그죠? 저는 여기서 멈출게요. 어, 왜냐면은 굉장히 지금 아름다운 형태가 됐거든. 왠지 등비수열이 될 것 같은? 등비수열이 될 것 같은 약간 이런 등비수열 비스무리한 거를 이제 얻었죠. 이 사십팔. 그러니까 얘는 이제 아홉 배의 A에 뭐가 되겠어요? 자, 여기 사로 나눴죠? 사로 나눴으니까 얘는 삼이 되겠죠. 아홉 배 에이 삼이 구니까 따라서 에이 삼은 일이라는 거를 우리는 음, 유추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나아갈 수 있는 게 없어요. 나아갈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저는 그냥 한번 쫙 나열해 볼 거예요. 나열해 보고 그 다음에 뭐 규칙이 보이면은 장땡이고, 자, 여러분, 이거는 제가 실전에서 풀이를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무식하고 무식하다, 어떻게 노가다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래도 한번 봐주세요. 저는 수열을 구할 때 이렇게 표를 구하, 표를 쓰면은 되게 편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수열에서 어떤 수를 나열할 때 이렇게 표를 그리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N, A, N, B, N. 자, N이 일일 때, 자, 보시면 알겠지만은 지금 에이 쓰리의 값이 나와 있고, 몰라요. A, 그러니까 지금 시작은 모두 다 에이 원, 비 원부터 시작하는데, 에이 원, 에이 원하고 비 원부터 시작하는데 에이 원하고 비 원에 대한 정보가 아무것도 없어. 에이 쓰리의 값만 있어. 그래서 이것도 약간 좀 어려워, 여기서 어려, 어려운 포인트가 여기서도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A랑 B랑 모르기 때문에 그냥 A랑 B로 시작할게요. 자, A랑 B로 시작했어요. 자, 두, 두 번째. 두 번째로 가면은 에이 투는, 에이 투는 비 원 더하기 이니까, 에이 투는 비 원 더하기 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얘는 B 더하기 이. 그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에이 쓰리는, 에이 쓰리는 비 원 마이너스 일이니까 쓰리 했으면 얘는 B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비 투는, 비 투는 삼 에이 원 마이너스 이니까 얘는 삼 에이 원, 삼 에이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비 쓰리는 마이너스 에이 원 플러스 삼, 마이너스 에이 원이니까 얘는 이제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어? 여기 보면은 B 마이너스 일 있죠? B 마이너스 일이 지금 일이니까, 아이고, B 마이너스 일이 일이죠. 왜냐면은 에이 쓰리가 일인, 에이 쓰리가 일인 조건에서부터 B 마이너스 일이 일이고, 그래서 B가 이라는 거를, 어, 이제 구할 수가 있겠죠. 오, 그러니까 상당히 지금 유리한 상태인 거예요. 지금 A랑 B를 이제 두 개 다 구해야지 문제를 뭐 풀 실마리가 보이잖아요. 근데 그 중에 하나만 딱 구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는 거의 풀렸다고 보면 돼요. 이, 사, 일. 자, 조건이 지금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몇 개만 더 해볼게요. 제가 추천드린 거는 <laughs> 노가다를 뛸 거면, 노가다를 뛸 거면 한 적어도 일곱 번까지는 좀 뛰어야지 이 규칙이 좀 보이지 않나 싶어요. 자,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이게 그러니까 노가다 뛴다는 거 자체가 좀 너무 부정적으로만 보지 말고 규칙을 찾는데 굉장히 큰 실마리가 될 수 있으니까 같이 나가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에이포는 자, 비투 더하기 이네요. 비투 더하기 이니까 음, 삼 에이요. 삼 에이. 그 다음에 에이오는 비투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 에이 마이너스 삼이고, 그 다음에 비포는 삼 에이 투 마이너스 이니까 세 배 사 마이너스 이네요. 그죠? 얘는 십이고, 그 다음에 비파이브는 마이너스 에이 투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에이 투 플러스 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에이 식스는 비쓰리 더하기 이죠. 비쓰리 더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오죠. 그 다음에 에이 세븐은 에이 세븐은 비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비삼이 뭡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이죠. 그죠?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비식스라는 것은 비식스라는 거는 삼 에이 삼 마이너스 이니까 삼 에이 삼 삼 마이너스 이니까 일이죠. 그 다음에 비세븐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에이 삼 플러스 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니까 얘는 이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얘는 이제 이가 되는 거예요.
자, <laughs> 지금 다 노가다를 한번 떼어봤는데 규칙이 안 보여요. 규칙이 잘 안 보여요. 그죠? 저는 한 일곱 번까지 노가다를 띄고 안 보이면은 그 다음에 다른 조건으로 이제 넘어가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선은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다음 조건으로. 자, 참고로 말하지만 시험지에는 절대로 지우개를 쓰는 거 아니에요. 지금 제가 지우개를 썼는데 왜냐면은 이제 풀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우개를 쓴 거예요. 시험장에는, 시험장에는 지우개를 쓰지 말고 그 넓은 용지를 이용해서 푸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일곱 개까지 한번 노가다를 떼어봤고 규칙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한번 이제 들어가 볼게요. 자, 시그마에 대한 게 나와 있어요. 시그마 n은 일부터 육십삼까지 에이엔에서 시그마 n은 일부터 삼십일까지. 여러분이 문제를 풀 때 구하고자 하는 걸 우선 보고 그 다음에 숫자 사이의 관계를 좀 살펴보면은 뭔가 보여요. 두 배, 두 배 더하기 일이죠. 두 배, 두 배 더하기 일이죠. 두 배, 두 배 더하기 일이죠. 그래서 자, 이 두 배랑 두 배 더하기 일의 관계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거라는 거를 이제 예상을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신기한 게 또 있어요. 그 지금 어차피 구해야 되는 게 시그마에 대한 성질이잖아요. 시그마에 대한 성질. 그래서 저는 좀 놀라운 거를 발견한 게 어차피 시그마에 대한 성질을 이용하려면 에이이엔, 에이엔 더하기 일, 비이엔, 비이엔 더하기 일에 대한 조건이 나와 있는데, 음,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까? 여기 보시면 어차피 이제 시그마를 쓸 거기 때문에 한번 시그마는 어차피 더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에이이엔이랑 에이이엔 더하기 일, 그 다음에 비이엔이랑 비이엔 더하기 일을 한번 더해 볼게요. 그러면은 에이이엔 더하기 에이이엔 더하기 일은 이비엔 플러스 일이 나오고 비이엔 더하기 비이엔 더하기 일은 두 배의 에이엔 플러스 일이 나와요. 오, 오, 좀 보이나요? 뭔가, 뭔가 좀 보이죠?
이, 일, 이, 일, 이, 일, 이, 일. 이게 괜히 준 게 아니라는 거를 이제 한번 확인해 볼 거예요. 자, 시그마 n은 일부터 육십삼까지였죠. n은 일부터 육십삼까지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더한 거예요. 자, 여기서 양변에 시그마 n은 일부터 어디까지? 삼십일까지 한번 해볼게요. 에이엔 플러스 에이엔 더하기 일이죠. 얘는 두 배의 시그마 n은 일부터 삼십일까지 bn 플러스, 자, 여기 일 쓰면 안 돼요. 일 쓰면은 이제 니가 가라 연대, 니가 가라 서울대, 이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삼십일이죠. 삼십일. 삼십일. 자, 그러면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자, 여기도 솔직히 말해서 저 여기서 한번 실수를 했어요. 그래서 조금 돌아갔던 기억이 나는데, 얘는 에이 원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에이 투부터 시작하는 거죠. 에이 투, 에이 쓰리 플러스 에이 육십삼까지 가는 건데, 여기서 제가 좋은 팁을 하나 드리자면, 나중에 수학을 전공하거나 뭐 수학을 심도 있게 공부하게 되면은 같은 거를 빼거나 같은 거를 더하는 스킬이 굉장히 좀 유용하게 먹힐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마이너스 에이 원이랑 플러스 에이 원을 한번 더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얘는 이제 없어지니까 똑같은 걸 더해주고 더 똑같은 걸 빼준 거니까 이 식에는 관계가 없겠죠. 자, 보시면 알겠지만 그러면 이제 조건을 사용할 수 있어요. 넘겨볼게요. 자, 시그마 n은 일부터 육십삼까지 에이엔 마이너스 시그마 n은 일부터 삼십일까지 비엔, 얘란, 얘는 시그마 n은 일부터 삼십일까지 비엔, 그죠? 더하기 삼십일 플러스 a죠. 그죠? 자, 그럼 얘는 이제 백오십오라는 숫자가 나왔어요. 백오십오라는 숫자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시그마 n은 일부터 삼십일까지 bn은 백이십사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예요. 그죠? 이 없죠? 자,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 건데, 이제, 이제는 비엔에 대해서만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똑같이 이제 비엔에 대해서 이제 조사를 해보는 거예요. 비엔에 대해서. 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육십삼이 지금 삼십일로 줄었어요. 그러면은 삼십일이 왠지 십오로 줄 것 같고 십오가 왠지 칠로 줄 것 같은 예상을 저는 여기서부터 하게 된 거고, 여기서부터 아, 칠까지 한 거는 뭔가 신의 한 수구나 라는 거를 이제 제가 느끼게 된 거죠.
좀 더 센스가 있으신 분들은 뭐 삼까지 하셨겠죠. 근데 저는 이제 칠까지만 할게요. 칠, 저는 이제 머리가 좀 나빠가지고 그냥 칠까지 했어요. 네. 죄송합니다. 자, 각설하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 여기서 비이엔 더하기 비이엔 더하기 일에서 이에이엔 플러스 일에서 자, 여기서 똑같이 시그마 n은 일부터 십오까지를 한번 해볼게요. 비이엔 플러스 비이엔 더하기 일, 얘는 두 배의 시그마 n은 일부터 십오까지 b, 아이고, sorry, an 더하기, 자, 십오죠. 십오죠. 일 아니에요. 자, 얘는 비투 더하기 비쓰리 더하기 비삼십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기 똑같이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이 마이너스 비원 마이너스 비원 더하기 비원을 더해주고 얘는 두 배의 시그마 n은 일부터 십오까지 an 더하기 십오가 나옵니다. 자, 지금 목표는 지금 a를 구하는 거예요. 음, 자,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나오죠, 여기. 오, 게이드. 백이십사 마이너스 a죠. 그 다음에 얘는 b, 마이너스 b 플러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얘는 두 배의 시그마 n은 일부터 십오까지 an 플러스 십오가 되고, 자, b가 지금 이였죠. b가 이였죠. 그러니까 얘는 백이십이 마이너스 a는 두 배의 시그마 n은 일부터 십오까지 an 플러스 십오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이제 넘겨주면은 백칠 마이너스 a는 두 배의 시그마 n은 일부터 십오까지 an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숫자는 좀 계산은 조금 너무 많지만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양이에요. 자, 여기서 한 번만 더 줄여보세요. 한 번만 줄여보면은 이제 우리가 한 것까지 다 할 수 있어요. 자, 똑같이 이번 여기죠, 여기. 이번 여기죠, 여기, 여기. 시그마 n은 일부터 칠까지 에이이엔 플러스 에이이엔 더하기 일은 얘는 시그마 n은 일부터 칠까지 두 배의 비엔 플러스 칠이 되죠. 그죠?
자, 얘는 마찬가지로 얘는 에이투부터 에이십오까지 더한 거고 마이너스 A 플러스 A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얘는 뭐가 되나요? 얘는 뭐가 되나요? 얘는 여기서 이분의 백칠 마이너스 A죠. 마이너스 A 플러스죠. 얘는 시그마 n은 일부터 칠까지 두 배의 비엔 플러스 칠이죠. 자, 여기 넣어볼게요. 여기 넣어볼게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음, 지금 시그마 B 요거는 지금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다 구해놨거든. 이거 다 구해, 다 구해놨거든. 자, 여기 한번 다 더해볼게요. 그러면 얘는 삼 에이, 여기는 삼 에이, 얘는 이 에이 플러스 삼, 얘는 없어지고 이 에이 더하기 십삼, 얘는 이제 이 에이 더하기 십오가 되겠네요. 그죠? 다시 검산 삼 에이, 이 에이 더하기 삼, 이 에이 더하기 십삼, 이 에이 더하기 십오. 자, 그러면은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 더하기 이분의 백칠은 자, 두 배를 했죠. 사 에이 더하기 삼십이죠. 거기다 칠을 더했으니까 삼십칠이죠. 자, 여기서 이제 두 배를 해볼게요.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백칠은 팔 에이 더하기 칠십사가 되고 십일 에이 이퀄 삼십삼이 나오니까 A가 삼이 나오죠. 전 여기서 진짜 공중제비 돌았습니다. A는 삼. 자, 이거 A는 삼 나왔으면 지금 여기 지금 삼이니까 우리는 수열을 모두 다 한 거예요. 모두 한 거예요. 여, 여기서 여기까지 풀 때까지 제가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걸렸어요. 정말 어렵죠. 그래서 자, 지금 계속 넘어가 볼게요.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어쨌든 수열 문제, 수열이 삼십 번으로 나오면은 좀 노가다를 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비삼십이라는 거는 비삼십이라는 거는 삼 에이 십육, 그죠? 마이너스 이죠. 얘는 어, 세 배 A, 자, 에이 십육이죠. 팔, 팔을 집어넣으면은 비 팔 플러스 이 마이너스니까 얘는 삼 비 팔, 삼 비 팔, 죄송합니다. 삼 비 팔 플러스 사죠. 그죠? 비 팔 더하기 사. 그 다음에 한 번만 더 해보죠. 지금 비 팔을 구할 수는 있겠지만은 그러면은 좀, 아, 아닙니다. 그냥, 그냥 비 팔 한번 구해볼게요. 여기서. 자, 비 팔이라는 거는 세 배의 에이 포 마이너스 이죠. 세 배 에이 포 마이너스 이가 뭐예요? 얘는 구 에이, 구 에이. 그죠? 구 에이 마이너스 이죠. 그러니까 얘를 이제 그대로 대입해주면 얘는 세 배 이십칠 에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사가 되니까 이죠. 그러면은 이제 A는 삼 집어넣으면은 B, 비 삼십이라는 거는 팔십일에서 이니까 칠십구가 나오죠. 자, 그래서 답이 칠십구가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뭐 다른 선생님들은 어떻게 푸셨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저보다는 잘 푸셨겠죠. 근데 저는 수학을 저, <laughs> 좀 밑밥이긴 하지만은 고등 수학을 좀 안 한 지 오래됐고, 그냥 한번 수열이 나, 수열이 삼십 번으로 나왔기에, 나왔기에 한번 풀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생각보다 별로 안 걸려요. 계산이 조금 받쳐준다고 치면은 생각보다 별로 안 걸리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이 문제를 한 삼십 분? 사십 분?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푸는데. 그래서 삼, 어, 나머지 문제를 풀 때 시간 안배를 잘 하시고, 음, 시간 안배 잘 하시고 이번 수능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죄송, 죄송한 게 아니라 진짜 수고하셨어요. 제 수업 듣느냐고.